안녕하세요. 네, 또 일주일이 지났네요. 아, 그동안 일주일 동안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네, 오늘 어, 딱 제목을 보니까 How old are you? 그랬네요. 오, 나이를 물어보네. 우리 나이 말하기 싫죠? 어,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나이를 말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것도 한번 공부해보고, 어, 왜 내 나이를 물어봐 그러지 말고 공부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 오늘은 How old are you? 라는 제목을 놓는데요. 어, 먼저 시간에 배운 거 생각나시죠? 예, 십 강에서 우리가 그 배운 내용이 머릿속에 잘 저장이 되어 있을까요? 예, 꺼내서 한번 우리 한번 말해 볼게요. 그래서 거기에 중요한 말이 excuse me와 excuse me 하고 두 가지가 있었어요. 뭐라고 그랬는데요? 어, excuse me는 실례합니다. Excuse me 하고 올리면 뭐라고 말했나요? 하면서 다시 되물어본다는 거 기억나시죠? 어, you are welcome. 이거는 우리가 항상 천만에요. 이런 말은 항상 평소에 많이 쓰이는 말이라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알 것 같아요. Go ahead. 그러세요. 먼저 하세요. 하는 뜻이라고 그랬고, 어, 그 다음에 what time is it 하면서 시간 물어보는 거, 이거 지난 시간에 두 가지를 공부했어요. 어, 전부 다 기억이, 어, 기억나네요. 하고 다들 생각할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어, 무엇을 공부할까 한번 내려가 볼까요? 예, how old are you 했던데 뭐 누가 어떻게 나이를 물어봤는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John, how old is your younger sister? 어, 뭐 같이 읽은 다음에 한번 해석을 할게요. She is six years old. I see. I have a question for you. What is it? 뭘 물어보나? 다시 한번 요거 읽어보고 본문이 지금 다음 장에 또 하나 나올 텐데 한번 그거까지 마저 보고 할까요? 그러니까 하, 뭘 물어보냐? How old does my father look? 하고 물어봐요. He looks in his late forties. No, he is fifty-four 하고 얘, 얘 대답을 하죠. Wow, he really looks young for his age 하면서 말했어요. 그럼 이거 우리가 오늘 본문 내용이 어떤 것이 어떤 내용인가 여러분 아마 다 아시는 분은 너무도 충분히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 약간 또 어 뭐더라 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을 위해서 같이 한번 해석도 하고 읽으면서 한번 해석해 볼게요. <clears throat> 존 하고 물어보죠. 자, John, how old is your younger sister? Younger sister는 동생이죠, 여동생. 아, younger, 너의 동생은, 여동생은 how old is, 몇 살이야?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존이 대답하죠. She is six years old. 어, 걔는 여섯 살이야. 그러니까는 어, 그 친구 말이 어 그래 알았어. 먼저 I see와 I know의 차이를 얘기했을 텐데요. I see는 내가 잘 모르던 것을 알게 됐을 때 I see. 다 나도 알고 있는데 서로 알고 있는 것은 I know 그렇게 한다고 먼저 그 구별하는 걸 공부했었죠. 어, 기- 기억나세요? 예. I have a question for you. 아, 나는 너한테 좀 뭔가 물어볼 게 있어. 그러니까는 어? What is it? 뭔데? 하고 친구가 물어보죠. 그 뭘 물어봤을까요? 예. How old does my father look? 예, 너 우리 아빠 나이가 얼마나 되, 되, 되어 보이니? 하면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는 어, 그 친구가 He looks in his late forties. 어, late 그러니까는 사십 좀 늦게 그러는 것이니까 사십 대 후반을 말하겠죠. 그는 좀 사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이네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친구가. 그러니까 다 응답이 오죠. No, he is fifty-four. 아니야, 그는 오십사 세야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는 wow, he really looks young. 그러니까 와, 그렇게 젊었어? 그의 나이보다 아주 젊어 보인다 하는 뜻이죠. For his age 그랬어요. 그래서 그 여기서 어, 그 사람이 얼마나 나, 그 사람이 사십 대 후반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오십사 세라고 그러니까, 와, 친구가 놀래. 아, 참, 나이보다는 젊어 보인다. 그러면서 친구에게 얘기해 줘야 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누군가가 나보다, 어? 생각보다 굉장히 나이가 젊어 보이네. 나는 오십 세야. 어, 더 젊어 보이는데 너 사십 넘은, 사십 안 넘은 줄 알았어? 이러면 참 기분 좋아요. 그래서 나이라는 걸 상대가 어머 얘 그래도 그보다 더 먹어 보이는데 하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그래도 그게 아니고 <clears throat> 아, 여기서 for라는 것은 뭐뭐에 비해서, 그의 나, 그의 나이에 비해서. 그래서 for라는 뜻은 위하여가 아니라 뭐뭐에 비해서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보면은 어, 우리가 어, 뭐라 그래요? How old do I look? 내가 몇 살로 보이냐? 그러면서 물어볼 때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아유 이게 너무 뭐 내 실제로 제 나이가 한 육십 됐는데 그 친구가 어 너 육십 뭐 중반 됐냐 후반 됐냐 이러면은 어 좀 젊게 봐주면 좋은데 이렇게 많이 봐주면 기분이 썩 안 좋을 거예요. 그래서 looks라, look라는 동사가 보다 보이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우리가 여기서는 그렇게 보이냐 하면서 보이다라는 뜻으로 쓰였고 또 예를 들어서 can you look At this, 이것 좀 보세요에서는 보다로 쓰입니다. 그래서 he looks young for his age. 그러니까 그는 나이보다 어려 보인다 하는 뜻으로 바, 말했고요. 여기 그 제가 빨간 걸로 표시를 했는데요. for라는 것은 뭐뭐에 비해서 하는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어, 내용을 알고 보면 우리가 아는 만큼 들리죠. 내 머리에는 들리고 그런데 내 머릿속에서 빨리 출력이 안 될 때 참 마음이 힘들지만 그러나 상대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참 많은 것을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리겠죠. 예. 그래서 나이를 말할 때 아까 조금 전에 방금 전에 했던 거 잠깐만 이렇게 어렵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삼십 대 초반이다 그러면요. 어, early thirties, 삼십 대 초반. 그러니까는 그가 삼십 대 초반이다 하고 얘기할 때 앞에 거 그 주어 동사를 안 해도 그 사- 나이가 그 사람 early thirties라는 건 삼십 대 초반으로 말하죠. 그리고 삼십 대 중반이면 middle thirties, 삼십 대 후반 그러면 late thirties 이렇게 그 저기를 우리가 서른한 살이야 두 살이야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제 그렇게 표현을 쉽게 할 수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면 더 좋아요. 그래서 삼십 삼십 대 넘었는데 몇 살이냐고 물어보기 싫으면은 뭐 어, early, thir, middle, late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보다는 그냥 thirty something, something 그러니까 삼십 몇 좀 됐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쉰아홉이다, 마흔아홉이다 그러면 이렇게 그, 어, 뭐 forty something, fifty something 하면서 조금 좀 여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누군가가 나, 남의 나이를 얘기하거나 나한테 물어볼 때 정확하게 그 젊었을 때는 그게 서, 뭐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하는데 나이를 먹어갈수록 이렇게 그 나이를 정확하게 말하기가 좀 싫어요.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거든요. 어, 제가 육십 대 됐을 때 육십 몇 살이야 그러면은 말하기가 싫더라고요. 육십 넘어서부터 나이 말하기가 싫어요. 이제 지금 점점 더 하죠. 어, 다음에 그러면 우리는 오늘 나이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여기서 오늘 또 하나의 제목을 열어봤습니다. How tall are you? 이거는 키를 크게 말하는 거지. 너 키가 몇 센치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제가 지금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대화는 거의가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쓸 수 있는 말을 하는 거예요. 어려운 것을 많이 넣고 쓰일 수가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 tall, how tall are you? 뭐 키 물어보는 것도 사실 그렇게 이제 나이를 먹으면 키도 줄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 자기 키보다 더 높여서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어, 오늘은 그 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한번 뭐 읽어볼까요? How tall are you? I am one hundred seventy-five centimeters. What is your weight? Uh, it is eight kilo, kilogram. I like to gain some weight. Oh yeah. I like to lose some weight. 그랬죠. 아, 그러면은 여기서 우선 요 단어, 요 밑줄 친 단어가 우선 알아보고 그러고 나서 같이 해석해 볼게요. 그럼 여기서는 weight라는 건 체중, 몸무게를 얘기하죠. 어, 그리고 gain은 체중을, 이제 gain에서 그 체중이 늘어났을 때 증대하다라는 그 gain을 썼고, loss, 그거는 잃어버리다, 그러니까 내 체중이 줄다 하는 뜻으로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요 우선 단어를 세 가지를 짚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너 키가 몇 센치, 몇이야? 하고 물어보니까 어, 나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야 그랬어요. 예, 이 사람들이 백칠십오가 아니라 백칠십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그럼 몸무게는, 아이고, 몸무게 또 왜 물어볼까? <laughs> 그래도 여기서 공부하는 거니까 it is 어, 팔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팔십 킬로그램이야. 그러니까 I like to gain some weight. gain이 조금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 자, 좀 줄이다 그런다 그랬죠. 나는 좀 어, 몸무게가 조금 좀 줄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는 어, 오, 이게 어, 그러니? I like to lose some weight. 나는 살이 좀 빠졌으면 좋겠어. 그래요. 우리가 공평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살이 좀 찌고 싶은데 안 되고, 어떤 사람은 좀 마르고 싶은데 체중이 안 줄어. 그래서 오늘 이거는 그 여러분들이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이 많은 것을 우리가 쓰겠는데 일상생활에서 조금 뭐 많이 쓰이다기보다는 좀 알아둬야 할 문제가 어, how tall are you? 우리가 키는 얼마냐 하는 정도, 또 몸무게, 어, what is your weight, 요 두 가지 정도만 어, 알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정확하게 몇 센치 하기가 사실은 점점 어려워지죠. 우리 노인대학 여러분은 특히 그럴 거예요. 아, 나이 먹고 나니까 키가 줄었는데 물어봐. 왜 물어봐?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우리가 그래서 weight, gain, loss 이거는 어떤 때 쓰이는가 하는 것만 그냥 우리가 단어로 한번 좀 아까 짚어봤고요. weight, gain, loss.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은 키와 키를 묻거나 어, 답하는 것, 몸무게는 얼마냐 하는 것을 답하고 물어보고 답하는 것을 공부했지 오늘. 그래서 음, 키와 몸무게, how, 이 키에서는 how tall are you가 중요하고 what's your height, 어, 키가 얼마인가를 묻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tall과 height 이것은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보통 이렇게 어려운 거 쓰지 말자고요 우리. 어, how tall are you 그 정도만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몸무게에서는 조금 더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clears throat> How much do you weigh나 What's your weight나 이게 똑같이 똑같이 몸무게를 묻는 말이에요. 어, 그래서 그렇게 물어보니까 I want to lose my weight. 나는 체중을 좀 빼고 싶어 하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사실 이제 보통 보면은 그 뚱뚱한 사람들은 좀 몸무게가 빠졌으면 좋겠고 뚱뚱 너무 뚱 저기 너무 말라 있는 사람은 나는 좀 살이 쪘으면 좋겠고. 그래서 I to I I like to gain some 어, weight. 나는 살이 좀 찌고 싶고 I put on weight. 나는 살이 쪘다 하면서 어, 얘기를 하죠. I put on weight. 그래서 그런 단어를 쓸 수 있다는 거를 한번 어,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음, 오늘 보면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가장 그 얘기하고 싶지 않은 거, 그죠? 어, 나이. 어, 나이를 물어봤고 키를 물어봤는데 에, 여러분들은 일상생활에서 내가 누군가가 나한테 나이를 물어볼 때 음, 어떤 어, 한번 다시 한번 여기서 한번 짚어볼게요. 어, 어, 나한테 나이를 물어봤어요. 그러니까는 존이라는 거는 상대의 이름을 물었죠. 그러니까는 야, 친구야 하고 되죠. 아니면 뭐 영자야 그렇게 물어봐도 되죠. How old 어, how old 하면서 물어봤는데 여기서 여기서는 여동생의 나이를 물어봤어요. 본인의 나이는 물어보기가 싫었던 좀 미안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your sister, younger sister 했는데 여기서 뭐 old sister, 너의 언니는 몇 살이야? 그렇게 물어볼 수 있죠, 여러분들이. 어, 그리고 또 어, 너의 남편을 your husband 하고 물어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younger sister라는 말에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응용해서 쓸 수 있다는 거를 항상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어, 남, 남자를 얘기할 때는 he is 했지만 여기서는 여자기 sister he라서 she is 하면서 그 나이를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숫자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항상 배워서 여러분들이 잘 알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 이 얘기를 물어볼 때 본인의 너 몇 살이야 하고 물어보는 것보다는 how old are you 하고 네, 너의 나이를 직접 물어본 것보다는 그 주위의 사람 물어보면 예를 들어 younger brother, 네 남동생은 몇 살이야? 그럼 남동생 나이하고 그 사람 나이를 조금쯤은 비교하면서 속으로 우리가 이제 인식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물어보면서 얘기를 했고, 제일 중요한 건 I see와 I know의 차이는 어, 지난 시간에도 했고 오늘도 좀 방금 전에 여러분께 다시 기억을 살려드렸어요. I see는 내가 잘 모르는 것을 누가 가르쳐 줬을 때 I see 하고 쓰지만 내가 잘, 잘 몰랐, 난, 나도 알고 있는데 그 친구가 아, 야, 이건 이렇게 이래. 이거는 어, 사과는 빨간 게 더 맛있어. 참외는 아주 노란 게 맛있어 하고 얘기할 때 어, 나도 알아, I know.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I see와 I know는 서로 다 똑같은 뜻이지만 쓰임새가 조금 다르다는 걸 여러분들이 늘 기억하고 있으면 어, 영어를 할 때도 많이 이렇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제일 여기서 많이 쓸 수 있는 말은 how old와 I see 하고 여기 물어보는 말, 또 what is it 하고 물어봤던 거, 그죠? 뭐, 뭔데 하고 이렇게 물어봤던 거. 그러니까 항상 배울 때 여러분 여기서 뭐가 제일 핵심일까?
우리 생활에서 어떤 게 많이 쓰일까 하는 것을 많이 공부해 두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 우리 수업에서는 제, 여기 우리가 뭐 late forty 이렇게 나이를 얘기할 때 어, 제일 쉽게 에, 여기서 나이 말할 때 제일 쉬운 방법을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렸으니까 어, 예를 들어서 오십 몇 살 하면 fifty something 하면서 오십 몇 살이야 이렇게 그런 부분 정도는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해 두시면 여기서 뭐 early, middle, late 이것을 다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이 정도 기억하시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말할 때 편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에게 실생활에서 편안하게 쓰일 수 있는 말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항상 그 마음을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 저의 그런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음, 잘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어, 어, 우리 오늘 몸무게와 키에 대한 것도 물어봤는데 여기서는 어, 더 많은 것을 하는 것보다 how tall are you 요거하고 how much do you weigh 몸무게 얼마냐 그 정도만 알면은 더 이상 많이 몰라도 이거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면 내가 몸무게 빼고 싶어, 어, want to lose my weight, lose 빼고 싶어, 어, gain 난 살 좀 찌고 싶어 하면서 이렇게 말한 거 그거만 잊어버리지 않으시면 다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수업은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 중요한 거 몇 가지 더 짚어보면서 이만 오늘은 줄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해요. 어, bye bye, see you next week. 다음 주에 보자고 썼어요. 저희가 어, next next time 뭐, 뭐 다음 시간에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냥 next 한번 week 한번 써봤어요. 아, 그러면 오늘 have, 어, have a nice day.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저한테 뭐라고 응답하실 때요? Thank you too 하고 응답하시면 되겠죠? 예, 오늘 강의는 오늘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바이바이.